안녕하세요 여러분, 레이나입니다. 오늘은 레이니와 함께 여기 어?
안녕하세요, 레이니입니다.
와, 피기 피기 이곳에 왔어요.
어?
캐릭터가 로벅스로 바... 어.
어, 레이나! 피기 봐!
잠깐만.
피기가! 헐! 으악! 재밌다! 끄!
으아! 죽을 뻔했어. 아, 오늘은 이 바뀐 캐릭터를 가지고 한 여기 게임에 들어와 봤어요.
레이나!
할 건데? 어! 너무 무섭다.
야! 빛을 낸다.
피기 안녕?
레이나, 일로 와봐. 여기에 로켓가 정말 많아.
어디 있는데?
레이나, 여기 있어, 밖에. 여기야, 여기. 저기 선생님 피기 있는 쪽. 여기에 엄청나게 많은 우주선이 있어.
응? 하나밖에 없는데?
아니야, 여기 엄청 많잖아.
어?
여기 밑에도 있어.
저기도 있는데?
엄청나지?
여기 여기.
하나. 야! 왜?
음, 일단 위로 올라와서. 어, 어떠신가요, 제 캐릭터? 음. 저기 지금 레이니 고양이가 있죠. 응? 누구세요?
응?
핫. 올라가고. 오, 재밌다.
레이나.
응. 근데 내 캐릭터 어때? <laughs> 아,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따라다녀야지. 와, 난다! 오!
레이나, 가만히 있었더니 점점 내려가.
따라간다. 우후. 재밌군.
레이나.
저분이 아까 저 이거 녹화하기 전에도 막 저처럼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복수다. 전 계속 따라갈 거예요.
피기야.
흠, 이게 빛의 속도다.
피기.
레이나는 지금 하늘로 날아가고 있어.
그래?
못된 사람이야.
레이나, 그래서 오늘은 뭐 할 거야?
오늘은 이 피기를 피할 거예요.
레이나,
응?
나 여기 중에 변신했다.
오!
피기로 변신했어. <laughs>
이게 너냐?
어, 피기.
아니, 나냐.
아니야.
응? <laughs>
<laughs> 우리도 해보자.
조지. 조지.
조지 받아라 내 총을. 으아, 끌려간다. 조지, 나 살려. 그렇다면
조지!
그치, 이거야. 여기 위로 올라와. 안 돼, 떨어지면!
아, 여기에서 사망하는 건가 봐. 야? 야! 야! 나 살려!
<laughs> 왜 저래?
나 살려주세요! 야! 어, 저기! 아니, 저기!
피기가 쓰러져 있었어.
저기에 조지! 조지 밑에 어떤 사람이 있는데?
조지 밑에 누구?
어떤 사람!
응.
조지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서 그 사람도 버티지 못해.
<laughs>
엄청난다.
어디 갔지? 떨어졌나 봐.
어, 안 돼.
안 돼!
슛. 으! 왜 이상한 데로 자꾸 가는 거지? 레이나, 아니, 가까이 오지 말아봐. 으아! 지지징. 다시 한번. 흣!
됐다.
됐다. 레이나!
이제 날 잘 따라오라고.
<laughs> 아티가!
로켓을 휘우! 우리 우주 여행을 떠나자.
으아! 로켓 혼자!
빨리 따라와.
레이나, 나 가고 있어.
<laughs> 빨리 오라니까.
아니, 나 가고 있다고.
아니, 일 위로 올라와.
아니, 못 간다고, 그렇게. 나 떨어져.
알았어. 그럼 우주로 우리 여행을 떠나.
그래, 우리 여행을 가자.
저 파랑이도 함께. <laughs>
근데, 이상,
어, 안 돼, 파랑아.
팔?
파랑이가 떨어졌어. <laughs> 우리는 그러면
근데 그거 알아? 저 파랑이 위에 조지가 있었다?
그래?
근육 조지. 레이나, 우리 아주 멀리 가고 있어.
아직 멀리가 아니야. 아직 하늘이 보여. 우린 하늘 끝까지 날아가서 이 로켓은 정말 빠르니 이걸 빨리 타고 나는 우주로 갈 거야.
어, 오, 이게 제일 빠르지.
하늘은 끝이 없을 수도 있지만.
이건 비행기보다 더 빠르야.
그러니.
무지개 양탄자보다.
아니, 무지개 양탄자가 더 빠른 것 같기도 해. 오! 오!
꺄!
빨리 따라와.
꺄!
우주로 빨리 갈 수 있을 것 같아.
레이나! 레이나! 터졌어, 방금. 응? 로켓가 터졌다고!
알아. 재밌지?
어, 꺄!
나 아까 이렇게 됐다?
꺄!
정말 재밌지?
어, 떨어질 것 같아. 야! 겁쟁이 레이나. 아닙니다. 레이나, 점점 우리가 멀어져.
레이니, 빨리 타!
아니, 못 타. 어, 아주 멀리 왔어.
탔다! 가자!
아!
근데 그거 떨어뜨리면 안 돼. 그거 놓으면 안 돼, 손. 넌 세상에서 떨어질 수가 있어.
<laughs> 어, 알았어. 레이나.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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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어? 재밌어?
어, 이제 근육 고지와 근육 피기, 근육 선생님.
롤러코스터보다 더 재밌지, 무섭지 않고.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휘.
이.